자, 십일 번. 어, A에서 A로 가는 함수래. 일, 이, 삼, 사에서 일, 이, 삼, 사로 풍선을 두 개를 그려놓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A에서 A로 간대. 일, 이, 삼, 사에서 일, 이, 삼, 사로 간대. 자, 사가 들어가면 일로 가니까 일로 오고 나머지는 하나씩 더하래. 그럼 일은 이, 이는 삼, 삼은 사. 이렇게 정해지는 함수가 됐네요. 그죠? 자, 그 다음 여기서 보면 f inverse랑 에프엑스가 같대? 말이 안 되잖아. 일에서 이로 갔는데 이에서 일로 안 가잖아. 자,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오타네요. 요거를 <laughs> 요게 인버스가 아니고 시작을 알리는 얘기 좀 고칠게. 니네 건 제대로 돼 있을 거야 아마. 자, 에프 일 엑스랑 에프엑스랑 같다 이거야. 그죠? 음, 시작을 알리는 거야. 그냥 일이란 말은 그냥 에프엑스란 함수야. 그런데 n번 합성한 거랑 또 한 번 합성한 게 n 플러스 일 번이란 얘기는 그러니까 이런 얘기야. F 이천십이는 F를 이천십이 번을 거치란 얘기고 이천십삼 이거 많이 한 표현이죠. 이천십삼 번을 합성하란 얘기야. 자, 그러면 얘는 이가 먼저 들어가서 이천십이 번 가란 얘기야. 자, 이가 들어가면 삼, 또 삼이 들어가면 사, 사가 들어가면 일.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처음 시작이 에프 이는 삼. 그럼 F 두 번 합성하란 얘기는 F, 에프 삼이 되면서 사 이렇게 세 번 합성하란 얘기는 에프 사가 되면서 일. 그럼 네 번 합성하면은 다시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가 반복되는 거지. 주기를 네 개로 갖는 거야. 그러면 이제 이거 이천십이 번이라는 얘기는 네 개씩 반복되면은 딱 떨어지잖아. 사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없으니까 그냥 딱 끝나는 요거는 이가 될 거고. 자, 얘는 같은 식으로 하면은 얘는 이제 주기가 얘는 삼, 사, 일, 이였고 얘는 삼이 들어가면 사가 먼저 나오니까 사, 일, 이, 삼이 주기가 될 거야. 사, 일, 이, 삼이. 즉 네 번씩 반복되는데 얘는 사로 나누면 나머지가 일이 남잖아. 그죠? 그러면 네 번 반복되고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니까 막 가다가 사가 되겠죠. 그죠? 음. 만약에 사로 나눈 나머지가 이였으면 얘가 나왔겠죠. 두 번째 거. 그래서 얘는 사로 나가서 결국 두 개를 더하면 육이 최종 답이 되겠지.